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스 주식입니다. 자, 온코닉테라퓨틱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좀 필요 이상으로 많이 빠지긴 했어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아니, 얘가 어제 호재가 분명히 있었다니까. 온코닉테라퓨틱스 보시면은 지금 온코닉 테라퓨틱스가 위식도 역류성 질환 치료제가 자큐보정이 이제 국내 대형 병원에 진입을 했다라는 걸로 처방 코드 오픈 및 약물 심의위원회에 DC 승인이 되어가지고 호재가 터졌는데 빠졌어요. 신규 상장주 좀 어렵다. 그렇죠. 그리고 나서 오늘 조금 받쳐주는데, 자, 여러분들 방심하시면 안 돼요. 자, 여러분들이 내 영상만 본다라고는 생각을 안 해요. 많은 유튜브 영상들을 봤을 건데 저는 그랬어요. 사실 이때 받쳐질 때도 아, 여러분들 이거 받쳐진다고 생각하고 오른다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신규 상장주는 최대한 보면서 진짜 빠질 대로 빠지고 거래량이나 이런 것들을 진짜 볼 때까지 다 봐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고 나서 사실 어느 정도 빠질 대로 빠지고 나서 진짜 제대로 받쳐지고 나서 만약에 반전이 오잖아요. 반전이 온다는 말은 즉 세력들이 소강 상태가 된 주가를요 확실하게 들어 올리기 위해서 수급을 넣는다, 밀어 넣는다라고 봐야 되고, 오늘 이게 올라간다고 해서 거래량 봐보세요. 이게 올라가는 건가요? 뭔가 돈이 들어온 거래량으로 보이세요? 차라리 이때 거래량이 들어왔다면 모르겠지만은 이거는 사실 근데 그게 안 됐기 때문에 들어왔다라고 보기는 조금 어렵죠. 그렇죠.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 죽을 대로 죽이고 나서 주가 자체가 어느 정도 소강이 됐을 때 거래량이 들어와야 돼요. 소강된 주가가 아니었잖아요. 슬쩍 올라가고 나서 터트렸기 때문에 이거는 분출된 주가, 빠진 돈이라고 봐야 되고, 지금 현재로서는 들어오는 돈이 전혀 아니다라는 거예요. 물론 반전을 줄 수도 있어요. 요런 식으로 한 번씩. 그런데 이거를 가지고 지금 거래량도 하나도 안 잡힌 이러한 수급을 가지고 반전 잡혔다고 추가 매수 물타기 제발 하지 마세요. 확실하게 세력 형님들이 들어와야지 살만한 게 이러한 신규 상장주예요. 신규 상장주가 아무리 대단해도 이거는 변함이 없어요. 물론 신규 상장 때부터 올라가는 친구들도 있어요. 간혹 뭐 이거 HD 마린 한번 봐보세요. 촥 하고 올라가긴 했었어요. 근데 이 대단한 이 친구도 결국은 빠지면서 수급이 떨어지고 나서 뭔가 수급이 들어 올라가면서 올라가는 거예요. 수급이 주가가 죽고 나서 한 번 더 들어왔잖아. 그러니까 주가가 들어오고 있으니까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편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온코닉 테라퓨틱스는요, 거래량으로 보나 뭐로 보나 지금 현재 당장에 매수할 기회가 아닙니다. 솔직히 좀 더 기다려 봅시다. 기다리면은 분명히 회사가 좋은 회사거든요. 온코닉 테라퓨틱스 제일약품의 그 자회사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회사 자체가 좋다는 걸 본다면은 어느 정도 기다릴만 하다는 거지. 신규 상장주인 걸 포함해서. 다만 기다림에 있어가지고 추가 매수가 아니라 일단은 째보자고. 내가 물려 있으니까 위쪽에서 일단 째보고 나서 주가가 좀 어느 정도 평탄화되고 어느 정도 조금 빠질 대로 다 빠지고 나서 세력이 들어온다면 들어갈 만하다는 거지. 자, 요렇게 세력이 들어오는 시점이 되면은 제가 자연스럽게 타점을 잡아 드릴 테니까 그냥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솔직히 살 거 많거든요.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기본 최소 VI 가는 것들 중심으로 타점을 잡아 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이게 어제만 하더라도 제가 한선 엔지니어링 장전에 보내드렸어요. 자, 이거 그냥 조금만 더 확대할까? 그냥 보시면은 위로 쫙 하고 올라갔다 빠졌죠. 최소 VI는 같다란 거예요. 최소. 아니 진짜 보시면은 쫙 하고 올라갈 때 보시면은 시가 8,700원. 그 다음에 저가는 마이너스 2%예요. 오히려 빠졌다가 올라갔었거든요. 어제 분봉 한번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래가지고 고가까지 해서 14%는 VI는 보통 플러스 10, 시가 플러스 10%거든요. 시가 플러스 10%. 시가 플러스 10%인데 12.7%에서 13%에 잡혔을 거야, VI가. 그러면은 고가까지 VI 치고 나서 한번 빠방 치고 나서 그리고 빠졌다는 거거든요. 충분히 매도할 기회, 매수할 기회가 있었고, 요렇게 여러분들께서 또 수익을 찬찬히 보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릴게요. 또 그러면은 이런 분 몇몇 분들이 에이 단타로는 10%밖에 못 먹는데 그런 주식을 왜 하냐 라고 하실 때가 있어요. 자, 근데 사실 단기로 잡는다고 해서 수익을 얼마 못 먹는 건 아니에요. 지금 보시면은 자, 이게 하이젠 R&M, 뭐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이렇게 1월 6일 날 제가 연초에 보내드린 건데, 이때 보시면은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보시면은 사자말자 상한가 갔어요. 사자말자 상한가. 그리고 나서 또 상한가. 그리고 나서 쫙 하고 올라갔거든요. 실제로 사자말자 상한가 갔다고 좋아했고요. 자, 이 친구 하나로 그냥 3일 만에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92% 먹었어요. 여기서부터 쫙 쫙 쫙 해서 92% 먹었어요. 이거는 작은 수익인가요? 또 이러면 또 그러지. 이렇게 높게 뜨는 걸 누가 사냐, 어떻게 사냐, 구라치지 마라 라고 하는데 장전에 보내드렸는데 말이죠. 그냥 시장가 걸어두면 되는데 높게 뜨는 게 무서워서 못 산다는 사람들 더러 있긴 한데 걸리면 사서 수익만 내면 되는 거니까. 또 그런 말을 하기 때문에 하이젠 R&M 같은 것들도 보내드린다는 거. 자, 이 친구 같은 경우 오늘 정리를 했어요. 오늘 정리를 했는데 처음에 이날 샀는데 한 이틀 정도는 빠졌어요. 자, 이제는 살만하죠.
하루 이틀 3일 동안 눌림목이 한번 잡히고 4일째 될 때 상한가 딱 갔죠. 상한가 가고 그 다음에 위로 쪽쪽쪽쪽쪽 올라갔었어요. 자, 해서 이 친구는 오늘 정리를 했고요. 하이젠 아래는 67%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 해가지고 충분히 여러분들께서 뭔 짓을 해도 수익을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온코닉테라퓨틱스 역시도 차분히 지켜봅시다. 이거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셔도 제가 타점 잡아드리는 문자를 아침부터 보내드릴 테니까 쫄지 말고 꾸준히 수익 내면서 온코닉테라퓨틱스 역시도 기다려봅시다. 자, 이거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이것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거 한번 봐봅시다.
제가 앞에서도 보여드렸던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단순히 문자만 보내주신 분들께 잡아드리는 타점이에요. 물론 이런 종목들도 있어요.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작년 2월 6일 날 들어가서, 2월 6일이면 여기거든요. 2월 6일 날 들어가서 거의 최고점, 거의 1년 농사 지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400에서 450% 정도 이렇게 수익을 먹었거든요. 뭐 이러한 주식들이 있어요. 하지만은 요즘에 물린 종목도 많고 힘든데 언제 이렇게 한 달을 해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좀 길어져도 최대한 짧게 한 달 미만으로, 그리고 빨리 정리할 수 있다면은 하루에도 아니면은 최소 일주일 정도 안에 상승세 타면서 정리를 하고 싶은 단기 테마주들을 하고 싶은 분들이 많으세요. 자, 지금 현재 주식장도 요런 걸 해야 돼요. 보시면은 시장 자체가 뭔가 올라가다가 떨어지는 시장이잖아요. 이럴 때는 사실 단기주가 아주 제맛입니다. 자, 잘 봐보세요. 11월 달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12월 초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대략적으로 한 저번 주쯤에 제가 짧게 짧게 친 것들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잡아갑시다. 우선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당장 오늘 아침, 내일 아침, 오늘 아침부터 받아보실 수 있는 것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장기주 집어치우고. 자, 보시면은 11월 1일 날 보내드렸던 DS 단석부터 보여드릴게요. 문자로도 보내드렸었는데 이게 시간대에 따라서 조금 해석이 천차만별이거든요. 이날이에요. 당일날 꽤나 많이 올라갔는데 DS 단석 오전에 매수하라고 했어요. 오전 9시에. 그리고 나서 한 10분 있다가 올라가서 아이고 올라간다 하면서 기분 좋다라고 하고, 한 1시간 있으니까 9시 57분쯤 되니까 단석 좋다라고 하면서 이야기해야 돼요. 아래쪽에서 잡았다는 게 보여지죠. 그냥 대사만 봐도. 그리고 위로 솟구쳤어요. 11월 1일이에요 이게. 그리고 나서 저는 단석이 쭉 하고 올라가는데 냅두라고 했어요.
보통 이만큼 오르면 한 40, 50% 올라간 거거든요. 근데 냅두라고 하고 한번 꺾였을 때, 이날이 11월 6일인데 꺾인 날 보세요. 불타기 가자고 했어요. 매수하자고 했어요. 예. 떨어질 때 매수를 하는 게 바로 지금 저의 그 매매 스타일이에요. 한 달이 안 됐어요. 이제 5일 됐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가다 보니까 결국은 얘도 솟구치면서 DS 단속 보이세요? 100% 먹었어요. 이게 지금 권리락이 64% 떨어져서 그렇지 당시에 이 100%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아무래도 유상증자나 이런 것들 때문에 이 떨어지기도 하고 꺾이기도 하고 유상증자 이런 것들은 받고 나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뭐 아무래도 한 100% 정도로 만족을 했었습니다. 짧아봤자 한 달이 안 걸렸죠. 한 보름 정도 걸렸습니다. 여기에다가 11월 초에 보시면은 3부토건 11월 11일 3부토건 먹자고 했어요. 그냥 이것도 상한가 간 다음 날이에요. 상한가 가고 잠깐 쉬고 상한가 갔을 때 이날 들어간 거예요. 왜? 고점이 보였으니까. 그리고 쫙 하고 올라가서 상한가 축하드립니다 하고 다음 날 정리했어요. 얼마나? 50%. 뭐 이 정도. 여기에다가 뭐 11월 초에 루미르라는 종목도 있었어요. 자, 이 친구는 신규 상장주라 가지고 오른쪽으로 잠깐 옮기면은 11월 4일 장전에, 자, 4, 2, 3, 4, 이날이죠. 11월 4일 장전 이때 들어갔어요. 이때 들어가서 하루 이틀 3일, 3일 뒤에 뿌악 하고 올라갔어요. 이날 시의 상한가 갔거든. 그러고 나서 제가 먹은 수익은 40%. 이게 제 11월 성적이에요. 네. 이 정도 수익을 내드렸어요. 자, 하락시장에서, 이 하락장에서 단지 한 보름 정도 만에 거의, 여러분들이 본 거면 한 20, 300%가 넘죠. 훨씬 많겠죠. 자, 여기에다가 이제 또 12월 달 한번 볼까요? 12월 달은 다른 거 볼 필요 없겠죠. 예, 계엄령 때 하나만 보면 돼요. 계엄령 때 막 우리나라가 뭐 계엄령을 떨어지네 마네 하면서 엄청나게 주가가 떨어졌거든요. 사실 그때 저는 여러분들께 되게 가볍게 이야기했어요. 야, 이때는 그냥 윤석열이랑 대척하는 주식만 먹어도 본전 이상 뽑는다. 그게 뭐 윤석열 대척한 게 처음에 조국, 이재명, 한동훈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것만 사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자, 그리고 첫날에 이재명 주식은 다 너도나도 뛰었기 때문에 화천기계, 노을 이렇게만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나서 결과는 화천기계가 상한가가 갔는데도 한 12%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그리고 뭔가 단발성으로 끝나지 않을까 해서 둘 다 팔았어요. 그런데 다음날 또 심상치 않은 거야. 그래서 이재명 테마주를 들어갔어요. 자, 뭐 동신건설이라든지 오리엔트정공은 계속해서 연상을 쳤기 때문에 들어갈 각이 안 나왔고 딱 이스타코랑 카스 정도만 각이 나왔어요. 카스는 마이너스 9%에서 시초가 시작했고 이스타코는 한 1.7% 정도밖에 안 뛰었거든요. 아주 매수하기에 좋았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스타코가 이날 들어간 거거든요. 이날 12월 5일. 그래서 쫙 하고 올라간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카스도 보시면은 이날 들어갔거든요. 이날 마이너스 9%, 아, 이날이다. 마이너스 9%에서 시작했거든요. 쫙 하고 올라갔어요. 자, 그냥 사실 이것만 냅둬도 수익을 많이 봤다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뭐 여기에다가 월요일 날은 뭐 아무래도 안철수가 주말 상간에 많이 떠들었기 때문에 안철수, 알랩, 써니전자. 그 다음에 동신건설도 마이너스 9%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보일려나? 이날이에요. 마이너스 9%에서 시작해서 착 하고 이게 세게 올라가서 10%가 뛰는 거예요. VI 직전인 거야. 그래서 VI 직전에 들어갔어요. 그렇게 해서 이스타코, 동신건설을 계속 들고 가고, 다음날 어차피 이 동신건설을 팔았어야 됐어요. 왜냐하면 거래 정지가 보였기 때문에 뭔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거래 정지 전에 팔거든요. 그래서 코이즈, 이재명 테마주를 하나 더 매집을 한 거예요. 코이즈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상한가 가고 이날 샀죠. 그리고 그 다음날 제가 팔았다는 그 다음날이에요. 자, 보시면 계속해서 들고 다녔고, 이게 코이즈 산 날, 이날의 성적표인데 보시면은 카스, 이스타코, 코이즈는 상한가예요. 안 팔았어요. 상한가 가고 거래정지 아닌 거 안 팔아요. 그리고 나서 동신건설, 써니전자, 알랩은 각각 63, 37, 20%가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날 이스타코, 카스, 코이즈까지 정리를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합이 500%가 나왔어요. 500%. 일주일 상간에 계엄령 때 500% 수익이 나왔어요. 이 정도는 쳐줘야지. 12월 달 초에 장 그렇게 안 좋았는데 일주일에 500% 먹었으니까 그냥 1년 마무리 농사가 얼마나 낭낭했어요. 그렇죠. 자, 그리고 뭐 사실 1월 초에는 장이 좋았잖아. 그래가지고 제가 딱히 하락장에서 내가 퍼포먼스를 보여줬다라고 자랑하기가 좀 그래요. 뭐 다만 보시면은 제가 조금 장기주로 들고 있었던 뭐 전진건설로봇 같은 게 터져가지고 올라왔다라는 거 자랑을 좀 해주고, 아 진짜 이거는 10월 달부터 조금 들고 다녔던 거거든요. 전진건설로봇 10월 달에 들고 가고 그 다음에 11월 달에 불타기까지 해가지고 최근에 재건주 엄청 많이 올라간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100% 이상의 수익률을 가지고 있고, 1월 넘어서 조금 장이 좀 그나마 안 좋았을 때 단타 내역을 보면은 1월 6일 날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제가 좀 보내드렸거든요. 이게 양자 컴퓨터가 지금은 빠졌는데 보시면 이날 산 거예요. 이날 사서 첫날 상한가 가서 나이스하고 다음날 또 상한가 갔거든요. 그 다음날 정리를 했어요. 실제로 보시면은 첫날 상한가 갔을 때 17% 이렇게 수익이 됐는데, 이 친구가 다음날 상한가 갔을 때는 53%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리고 마지막 날 거의 꼭대기에서 팔았죠. 25% 지점에서 팔았어요. 27%까지 올라갔는데 그래서 92% 정도 수익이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짧게 짧게 치는 게 큰 수익이 안 될까요? 아니에요. 큰 수익이 돼요. 이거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구독은 나중에 해주셔도 되는데 저 댓글로 파이팅! 파이팅이라고 댓글 하나씩은 좀 달아주십시오. 저한테 도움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짧게 쳐도 큰 수익을 먹을 수 있고, 시장이 뭔가 불안불안할 때는요, 최대한 짧게 짧게 칩시다. 자, 제가 체력 테마주, 매집주 못해서 안 하는 거 아닙니다. 펩트론 같은 거 1년 끌어가지고 400%, 450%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런데도 지금은 조금 여러분들과 짧게 짧게 치면서 주식을 잡고 싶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되는 때기 때문에 짧게 짧게 치면서 큰 수익을 먹자고 하는 겁니다. 이거 010-8380-8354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파이팅 댓글 달아주시고 외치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파이팅 외치고 댓글 달면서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